매 시험 평균 구십팔 점 이상, 초등학교 때 선행학습 없었어도 학원 없이도 중학교 전과목 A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자기주도 학습을 하고자 하는 학생이 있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백중학교 삼 학년 우예리나입니다. 제 꿈이 의사인데요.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의사가 되고 싶으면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학원을 다니고 싶지 않은데 혼자서 공부했을 때 부담감이 있어서 고민 중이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끝날 쯤 엄마가 먼저 스마트올 중학을 추천해 주셨고 저도 전과목 학습이 가능하고 개념 강의, 시험 특강, 대치동 학원 강의까지 있는 스마트올 중학이 마음에 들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예체능 외에 공부와 관련된 학원이나 과외는 지양하셨고 주변에 다니는 친구들을 보니 학원은 숙제가 많고 선생님이 시켜서 한다는 분위기라서 저랑은 맞지 않겠다 싶었어요. 스마트올 중학은 학교 출판사별로 전과목 공부가 가능하고 강의도 십오 분 정도로 짧아서 내가 공부하고 싶은 시간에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꼭 시간을 내서 꾸준하게 강의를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스마트올 중학만으로 충분했고 다양한 예체능 활동도 하면서 학원 없이도 매 시험 평균 구십팔 점 이상, 전과목 A등급 받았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육 학년 때까지 독일에서 살았어요. 한국 공부에 대한 감이 전혀 없었던 상태라 전과목 모두 스마트올 중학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중에 특히 수학이랑 역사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수학은 학원처럼 단계별, 수준별로 강의가 구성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대치탑 깊은 생각 학원 강의를 자주 들었는데 덕분에 어려운 문제에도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역사는 정말 시험 기간이 되면 내신 강의를 다시 복습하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들었는데 흐름을 이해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선행학습 없었어도 학원 없이도 중학교 전과목 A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대치동 깊은 생각 황재환 선생님 강의를 좋아합니다. 우선 선생님이 카리스마가 있으셔서 집중을 잘 되었고요. 일 학년 강의였지만 이, 삼 학년 연계된 개념도 같이 섞어서 설명해 주셔서 전체 수학학습 흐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어요. 또 과학 황일수 선생님 강의도 좋아해요. 천천히 또박또박 설명해 주시면서 제가 헷갈리는 개념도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주셔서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과학은 매번 백 점 맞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혼자서 자기주도 학습을 하고자 하는 학생이 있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전과목 내신진도 강의도 있고 대치동 학원 강의도 있어서 혼자 공부하지만 각 과목당 전문 선생님이 있는 것처럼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혼자 하기 어려운 친구들도 스마트올 중학 담임 선생님이 정보도 많이 주시고 진도도 잘 챙겨주셔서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 주시는데 제 수준과 수강 기록을 에이아이 맞춤으로 분석해서 부족한 점을 말씀해 주시고 강의도 추천해 주셨습니다. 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스마트올 중학은 꿈을 향한 첫걸음이다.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해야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을지 고민하다 스마트올 중학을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점점 발전하는 모습이 결과로 나타나니 의지도 더 생기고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도 깨우쳤습니다. 남은 중학교 생활도 스마트올 중학과 잘 마무리하고 싶어요.